분 있어요? 손을 번쩍 한번 들어주실래요? 딱히 없네요.
우리 한 대리 하시는 분들이 한 오십여 분 되나요?
걱정도 저희는 이제 프로네에서 올라와가지고 계속 이 페이스북이나 트위터로 상황을 접하면서 좀 걱정도 많이 되고 그랬는데 오늘 모이신 분들을 보니까 이제 그간에 있었던 일들을.
그 정도 되지. 그리고 정, 정직자, 뭐 무급휴자, 뭐 그냥 해고자 뭐 해서 어, 한 오십여 명 정도.
예, 사장님. 예, 대리기사입니다. 예, 지금 계신 곳이 아, 뭐, 또, 참 밀리는데.
지금 대리운전 시작은 언제 하신 거예요?
일 년 정도.
아, 일, 일 년이나 되셨어요?
예, 예.
음.
피크에 피크.
피크. 어제는 왜 못 하셨어요? 힘들어서?
쓰리지에서 <laughs> 포지로 바꿨어요.
<laughs> 전화기? 예.
예, 그날 이게 적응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속도나 이런 부분에서 기계 싸움이 돼버린 거예요. 오천 원 드리면 돼.
얼, 얼마, 얼마인데요?
만 오천 원, 오천 원 드리시면, 예.
만 오천 원이요?
예, 예. 어, 그까지 주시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예. 들어, 예, 들어가세요. 향남 사만 원. 좋은데. 잡아, 잡아, 잡아. 어, 뭐야, 이거? 아, 취소예요? 어쩐지 뼈 없어. 아, 알았어요. 이게 왜 안 보이냐. 아, 나 미치겠네. 쌍용에 일할 때는 진짜 행복한 거죠.
행복, 행복하다.
정말 행복한 거예요.
응.
지금, 지금이 훨씬 더 힘들죠. 예. 이거는 이제 먹고 살아야 되니까 임시적으로 이제.
대리운전하면 살 빠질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살 빠져, 빠져. 예. 빠지고, 걸어다니고, 뛰어다니고 그래야 돼. 하, 택시를 타야 되겠구나. 하... 대리 좀 부르셨죠, 사장님?
지금 지금 나이가 어떻게 돼요?
전 마흔넷이에요.
그 기다리는 것보다는 차라리 새로운 걸 찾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그, 그냥 희망이 있냐. 그래서 저도 지금 답답한 게 그거죠. 이걸 내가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는, 기약이 없잖아요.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는.
회사로서는
예.
그 사람들 쓰면 연봉도 비싸고, 예?
예.
모든 게 다 비싸고 다 부담이 가는 시점 저기에서 그 선택하기가 쉽지 않아요, 사실은.
예. 그렇죠. 그렇죠.
이왕 나간 사람은 나간 거고, 그 아예 복귀 못할 거다 하면 포기하고 그냥 다른 걸 자기 뭐든지 하려고 했을 거야 아마.
예. 그렇죠.
근데 그거 조금이라도 그거 희망이 있으니까 그거 가려니까 그러는데, 나는 그거를 어, 나는 근데 그거를 무시하고 그냥 그냥 다른 거.
희망이 있으니까 그걸 기다리고, <laughs> 좀 억울해서 기다리고, 다시 시작을 해라.
정리해고 발표 전에는 정리해고는 모르셨어요? 이 정리해고 될 거다, 내가 명단에 오를 거다.
정리해고 대상자다라는 건 어느 누구도 생각을 못했을 거예요.
음, 음.
그 억울하고, 예, 난 열심히 했는데 오히려 그래서 그, 그, 그때까지 갈 수 있었던 거죠. 예.
그러니까 손님이 기다리지 말고 그냥 딴 거 시작해라.
예, 예.
어, 그리고 뭐 그런 말씀하셨잖아요.
예, 예.
그때는 좀 그런 말씀 많이 듣, 듣잖아요.
듣죠. 예.
그런 말 들을 때는 어때요, 기분이?
가장 그게 이제 히, 지금은 힘든 게 이제 그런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뭐, 어, 언제 이렇게 좀, 그, 들어올 수 있다, 이런 부분에서도 전혀 언급이 없고, 그 일부 좀 얘기하는 거는 안 들여보낼 것이다, 그런 말도 좀 있어요.
음, 음, 오히려.
예.
정리해고자 중 현 농성조합원을 대상으로 자발적인 선택에 따라 무급휴직, 영업직 전직, 분사 및 희망퇴직 등을 실시하며.
제일 힘든 거는 그런 부분들이죠.
음,
그 희망이 좀 없다는 게 지금 상황에서는
음, 음,
이 싸움을 언제, 이 싸움을 언제까지 해야 되나, 우리가 들어갈 수는 있는 건지 기약이 없잖아요, 도대체.
음, 음, 음.